비싼 거 갖고 왔어, 언니. 제일 좋은 거.
어디로 가실 거예요?
어? 저기 대림, 저 9번 출구 앞으로. 아니, 9번 출구 앞으로. 그 9번 출구 앞으로. 9번 출구 앞에서 만나야 돼.
아, 9번 출구예요?
어. 그 9번 출구 앞에서 만나.
어디로 갈까? 출구가 문제가 아니라 어디로 갈 걸 정해.
아니, 우리는 지금 그 사람들 만나러 왔잖아, 지금. 그러니까 일단 만나가지고 인사나 하고, 예.
어.
어.
아직 한 시간 여유가 있네.
그래서 뭐, 커피숍 가서 커피를 한잔 하든지.
응.
응. 어?
알겠어요.
뭐 물라고?
저거 맛있어, 저거?
아니, 음.
맛없어? 아니, 그거, 저기 뭐지? 지금 바로 8번으로 가면 안 되잖아.
어디로?
근데 지금 신은행 씨 전화를 한번 해줘야 맞을 것 같다네요. 차에. 어? 어? 신은행 씨 전화 한번 해야 될 것 같다.